안녕, 난 롤랑이야. 엔젤라의 시종이지.
타인의 불행은 내가 어쩔 도리가 없잖아. 하지만 내가 안고 가야 하는 일에는 아직도 쓴웃음밖에 못 짓겠다.
바로 인생 밑바닥으로 추락하는 거야. 내가 이래봬도 한때는 좀 잘 나갔거든. 능력에 맞는 일을 해온 거지. 아! 아! 아, 미친 새끼. 아! 끊을 수 없는 거라고! 목숨을 잃기 마련이지. <laughs> 좋다, 좋아. 뭐? <laughs> 아, 결국 내 팔자가 그렇지. 누군가를 죽여야만 하는 거지. 호호호. 할 수는 있는 건가? 죄송합니다. 어? <laughs> 어?